안녕하세요. 백조입니다. 오늘은 카틀레야를 피어있는 아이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어, 네, 풍성하고 예쁘네요. 네, 빨간색 꽃이 네, 소프론티스 콕시니아와 치프잼입니다. 소형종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종을 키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빨간색이 한 번씩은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. 로렌시아나 플라메아입니다. 립쪽이 긴 튜브처럼 길게 뻗어서 립이 형성이 되어서 어떤 분은 나팔 같다고도 하시는데 특이한 모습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. 지금 보시는 난초는 노빌리올 티포입니다. 얼마 전에 네 송이 피었다고 올린 아이와 두 송이가 더해지니 더 풍성하고 네, 예쁘네요. 향기 또한 아주 좋습니다. 저는 노빌리올 향기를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남성분들은 워커리아나 향기를, 여성분들은 노빌리올 향기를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. 함께 피워보시고 어떤 향기가 좋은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는 노빌리올은 그냥 노빌리올이라고 저한테 온 아이인데요. 실제로 피워보니까 오묘한 화색이 약간 세룰에 가까운 아주 좋은 꽃입니다. 지금 보시는 세미알바, 노빌리올 세미알바인데요. 올해는 화형이 제대로 피우질 않았지만 그래도 함께 찍어봅니다. 내년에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카틀레야 키우기가 보통 어려워들 하시는데 수태소까지 바짝 마르고 물 주시기 불안하시면 한 사, 오일, 일주일까지 계시다가 물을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한두 달 이렇게 물을 끊고 네, 키우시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
아파트 베란다는 생각보다 많이 건조합니다. 환경을 파악을 잘 하시고 물주기를 선택하시면 잘 키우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